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가 완전히 공개됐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연식 변경이 아니라 디자인부터 실내 감성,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전반적으로 새롭게 다듬어진 사실상 완전 변경급 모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첫인상부터 이전 세대와는 확실히 다른 존재감을 보여주는데, 더 넓어 보이는 차체 비율과 한층 세련된 라인이 고급 세단으로서의 이미지를 강하게 각인시킵니다. 전면 디자인을 보면 그랜저 특유의 수평형 이미지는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램프와 그릴 디자인을 더욱 미래적으로 다듬었습니다. 주간주행등과 헤드램프가 하나의 흐름처럼 연결되며 밤에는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시그니처를 완성합니다. 측면에서는 휠베이스가 길어 보이도록 설계되어 실내 공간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후면부는 안정감 있는 테일램프 디자인으로 중후하면서도 젊은 인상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이게 정말 그랜저 맞아 라는 생각입니다. 대시보드는 더 넓고 깔끔해졌고 대형 디스플레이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고급 전기차를 연상시키는 분위기를 만듭니다. 소재 선택에서도 확실한 변화가 느껴지는데, 손이 닿는 대부분의 부분에 부드러운 마감재가 적용되어 체급 이상의 고급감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여유로워 패밀리 세단은 물론 슈퍼 driven 용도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그랜저는 균형 잡힌 진화를 보여줍니다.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라인업 모두 연비 효율을 개선하면서도 일상 주행에서 부족함 없는 출력과 정숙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에서 부드러운 가속과 뛰어난 연비를 제공해 출퇴근용으로 큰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 안정감이 뛰어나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과 안전 사양 역시 최신 트렌드에 맞춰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반자율 주행 기능은 더욱 자연스러워졌고 차로 유지 보조와 smart cruise control의 완성도가 한층 높아졌습니다. 여기에 다양한 충돌 방지 시스템이 기본 혹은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철저히 챙겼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이 정도 상품성을 갖추고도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유지한 점이 인상적입니다. 수입 세단이나 상위 브랜드와 비교해도 부족함 없는 구성임에도 유지비와 실용성에서는 확실한 강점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는 단순히 잘 만든 국산 세단을 넘어 이 가격대에서 가장 합리적인 선택지라는 평가를 받을 만한 모델입니다. 이 차가 도로 위에 깔리기 시작하면 다시 한번 그랜저의 시대가 돌아올지도 모르겠습니다.